자, 이것은 마그네슘 파이어 스타터에 들어가는 마그네슘 봉을 좀 별도로 확대해서 판매하는 제품인데요. 상당히 가볍습니다. 마그네슘 재질이다 보니까. 이건 파이어스틸이죠. 그래서 파이어스틸 자체 불꽃을 이용해서 발화를 할 수도 있지만, 만약에 이제 조금 더 발화 확률 높이기 위해서 마그네슘 가루를 별도로 긁어서 발화 촉진제로 사용하는데, 그 목적으로 서바이벌용으로 가지고 다니는 그런 어떤 제품입니다. 그래서 이런 그 나무 껍데기 이런 것들을 응용하면 마그네슘 파이어스타터 가루를 좀 쉽게 모아둘 수 있습니다. 이게 지탱하면서 긁어야 되기 때문에 뭐 지금처럼 땅이 울퉁불퉁할 경우에는 뭐 종이라든가 나뭇잎 같은 경우 구멍이 나버리죠. 이게 힘으로 지탱하고 있으니까. 근데 나무 껍질 같은 경우는 단단하기 때문에 지지를 잘해줍니다. 긁기가 좋아요. 자, 이렇게 마그네슘 가루를 충분히 만들어 모아놨습니다. 이렇게 모여줘야지 발화확률이 높겠죠. 여기에다가 이제 주변에 부식기 같은 거, 나뭇잎도 좋아요. 좀 덜 민감한 그런 부식기들도 여기다가 딱 스탠바이 시켜줍니다. 해주고, 그 다음 파이어스틸 이용해서 마그네슘 가루에다가 불꽃을 튀겨주는 거죠. 그러면 이렇게 점화되면서 옆에 있는 부식깃에 옮겨 붙게 되기 때문에 이렇게 마그네슘 봉 요걸 사용하면 됩니다. 이렇게 조합되면 남들로 좀 더 쉽게 파이어스틸로 불을 피울 수 있는 그런 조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